무작정 유행을 따라서 또는 세일 상품이라는 이유만으로 물건을 산다면 지혜로운 소비라고 할 수 없겠죠.
네, 정말 자신이 필요로 하는 물건이 뭔지를 알려주는 이른바 무의식적 쇼핑 기법이 등장했습니다. 미술 작품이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황보선 유럽 특파원이 전해왔습니다.
한 관람객이 미술 작품을 감상 중인데 특이하게도 헤드셋을 쓰고 있습니다. 괜히 이러고 있는 게 아닙니다. 작품을 볼 때 사람의 신경계에 일어나는 미세한 반응을 이 헤드셋이 수집하면 인공지능이 분석해 바람직한 쇼핑 리스트를 제안해줍니다. 실제로 이 여성은 오랫동안 눈독을 들이다 최근에 구입한 패션 소품이 이 무의식 쇼핑 기법이 제시한 것과 일치하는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But if someone was to ask me, like, what do you need to buy, it wouldn't come up straight away. But there were some boots that, like, I basically have bought recently. Um, there was loads of outdoorsy stuff.
이 남성은 자신의 취미와 관련해서 당장 사야 할 물품을 그림 열 점을 봤더니 깨닫게 됐다고 털어놓습니다.
The funniest thing was one of them that came up was a PlayStation four, and that is actually what I wanted. So maybe that was something subconscious that eBay.
온라인 쇼핑몰 측은 사치 갤러리와 협업해 개발한 것이라며 자칭 쇼핑의 미학 서비스를 올해 안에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To shop more thoughtfully, more personally, to step outside of our comfort zone and into the inspiration zone.
바겐세일이나 홈쇼핑 또는 인터넷 쇼핑하면은 충동 구매라는 말이 떠오르죠. 이제 인공지능의 도움으로 개인의 필요에 적합하고 지혜로운 쇼핑이 좀 더 손쉬워질 것 같습니다. 파리에서 와이티엔 황보선입니다.